오, 어이, 어이, 아, 이게, 아, 이거 기, 기,
<laughs> 귀여워. 야, 이 형 귀엽지 않냐? 이 형, 이 형 어디서 뭐 있어?
예?
형이 세계급 스타 만들어줬잖아.
예.
세계급 스타 만들어줬잖아. 이 형 누가 어떻게 마블이랑 어떻게 헐리우드 갔겠어?
와, 예, 예. 어?
형 라인 통하니까 가는 거야.
네, 당황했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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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아유, 어, 예, 아유, 아유,
아유. 아, 자, 죽여버릴라, 저, 야, 이리 와봐. 죽여버릴라, 야. 야, 야, 쪼개? 씨씨티비 다 꺼! 짱나냐고. 어우야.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원래 여자애들하고만 만나려고 오지 내가 여기 잘 안 와. 아까 좀 파스쿠찌 알지? 파스쿠찌 같은 데 가면은 오빠 커피 사달라고 한 백 명이 줄을 서. 아 그럼 파스쿠찌를 내가 압구정 먹여 살렸어 임마.
아, 예, 예.
청담동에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 뭐 동석이 형 뭐, 뭐 복싱 클럽 하나 오픈했다며.
아, 진짜 할 거예요, 그거? <laughs> 아니, 선배님, 동석 선배님한테 막 한판 하시죠, 실타치 까시죠 하시는 댓글, 영상 댓글에 사람들이 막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런 댓글들 되게 많더라고요.
누구? 그건 나야 동석이 형이야.
아, 예?
명복을 비는 게 나야 동석이 형이야.
예?
확실하게가 선을.
진짜.
와 간만에 손 떨리네 이거. 가자.
예? 바로 간.
동, 아 그럼 동석이 형한테 내가 얘기했잖아. 한번 치자고. 내가 혹시 원터치로 잘 안 쪼개지면 너랑 나랑 같이 가자.
쪼개야지, 다 쪼개버려야지 그러면.
가자. 마동석 형의 빅펀치 복싱 클럽으로 가자.
동석이 형 잡으러 가야지.
오, 어이, 어, 예?
<laughs> 아 귀여워.
어, 아, 이게, 아, 이거 기, 기,
귀여워. 야, 이 형 귀엽지 않냐? 어쩜 저렇게 형 깜찍하니? <laughs> 미치겠다.
아, 예.
야, 야, 얘를 국가대표로 만든 게 누구겠어?
예? 아, 예.
어색하는 거 봐. 아, 두들겨 패버릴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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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와, 이 새끼 진짜. 아, 까버릴라 이거. 야, 야, 위빙 좀 해봐. 간만에 한번 들어와봐. 해봐. 시선 어떻게 하라 했어? 오케이, 그렇지.
어?
됐어. 동석이 형은? 이 형, 이 형 어디 숨어 있어?
예? 아, 도, 도망가신, 원래 오늘 하기로 한 날짜인데.
도망갔네. 와, 그럼 뭐야? 너가 대체 형이랑 링으로 가는 거야?
어, 예.
예, 아, 제가 예.
야, 너 자신 있냐? 쪼개?
어, 예, 예.
쪼개 지금?
어, 저, 저 복싱 챔, 예, 어, 한국.
죄송합니다.
너 몇 살 때부터 했어, 복싱?
저 열다섯 살 때부터 했습니다.
열다섯?
어, 예. 어, 아, 예?
진짜 이런 애들이 진짜 귀여운 애들이야. 형은 원래 꼬맹이 때부터 멕시코 애들이랑 원래 운동했거든.
네? 그 동석 선배님도 그렇게, 동석 선배님도 멕시코에서, 예.
뭔 소리야? 동석이야? 그 내 얘긴데.
어? 아, 그, 여기, 예?
어, 진짜야. 아, 시완이 왔다 갔어? 아, 슈가도 왔다 오고 비티에스?
우와!
예, 예. 슈가랑 시완이라고 형이랑 호영호재. 아, 그럼 매일
예, 예.
우와.
저녁에 페리카나에서 소주 한 잔 먹는 사이야. 아, 그럼.
<laughs> 어?
상호 형도 왔다 갔어?
옆에 초록.
초롱이 누구야? 규필이?
예, 맞습니다.
앵강이 왔다 갔고.
아, 맞습니다.
앵강이는 진짜 앵간이 해야지 진짜 형한테도.
예, 예.
그럼. 오구라 윤아인가? 아니 아니구나.
아, 아, 예.
요시다 윤이구나. 아, 미안해 미안.
오.
체육관 좀 보여줘봐.
예.
너 몸이 오늘 왜 이러냐?
어, 진, 어, 와, 진짜 복싱 후배예요?
아, 내 운동 시켜야 되겠다 이 녀석. 킥복싱은 현만이, 복싱은 형규.
아, 야, 저, 아, 예.
형이 뭐, 형이 뭐 대충 살았겠냐?
아, 예.
잠깐만. 와, 이 형 나한테 카톡 안 했다고?
야, 예?
와, 이 형 그때 삐졌나 보네.
와.
아, 이 형이랑 형이 저기 뭐야 한국관 나이트 갔다 왔거든.
파키아오 악목하네.
어, 근데 이 형이 어, 이 형인데 나만 부킹하니까 이 형 삐졌거든.
예. 어.
이 형은 그냥 사실 뭐 세계적인 거고, 이 형이 대한민국 일 등이야.
예.
나 승표 형이 내 몸 만져.
와.
예.
형 몸 아무도 터치 못해. 여자들도 형 몸 못 만져. 형 몸 만지면 큰일 나. 알지?
예.
제가 콩나물 그냥 하늘 위로 솟아서 버려.
예, 큰일 나죠. 맞습니다.
병규 형도 있어?
예, 여기는 이제 전 복싱 국가대표 전력 분석관 출신이시고요.
와.
이 형이 이때 왜 이 위 했을까?
미쳤다.
이 형이 이 형이 왜 대한 아마추어 연맹 회장배에서 왜 이 위 했을까?
예? 예? 이천오 년 때요? 와!
아이,
아, 예.
이 형 진짜 고추장 주먹이다.
고추장 주먹이요?
고추장 주먹이잖아, 저 형.
아, 예.
음. 형도 어렸을 때 저거 껍질 많이 벗겼거든.
껍질을 벗겨요?
아, 여기 그 껍질 벗기면 다시 굳은 살 배겨. 저 형은 샌드백을 많이 쳤고 형은 여기를 계속 비볐지.
되는 게 아니. 예.
아, 그럼 싸움 잘해 보여야 되니까.
아. 아.
어, 곰팡이 주먹이라고 하지.
우와.
형 많이 아파 보이니?
아닙니다.
어.
아, 예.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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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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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얼레리 어, 요 녀석 봐.
야.
리듬 타는 거 봐.
아, 예.
우리 김형규 관장에서 간단하게 내가 프로필 양양 얘기할게. 전 복싱 국가대표 선수고 헤비급 아시아 챔피언.
야. 챔피언입니다.
아시아 챔피언.
예, 와.
이천십사 년도 아시아 게임 이 위. 이것도 왜 이 위 했을까? 이날 왜 이 위 했을까?
와.
예, 예.
이천십사 년도에 왜 이 위 하셨어요?
아쉽게 이 대 일로 제가 판정패했습니다. 예.
그때는 네가 좀 너 형한테 기분 나빠했는데 형이 유효타를 더 날렸던 게 맞아.
아.
제발 이제 우기지 마.
예.
아니.
진짜 아, 너 남자답지 못해 이렇게 지긋지긋하니 애새끼가.
예.
야. 아, 예, 아, 예, 소리. 어, 어, 어,
해버릴라 이. 신종구 관장은 모르는 사람 없어 대한민국에서.
예.
세계 일 위까지 하셨습니다. 세계, 세계 랭킹 일 등.
예.
이놈이랑 한 잔 먹다가 형한테 울고불고 하고 형이 쫓기쫓기해서 엄청 두들겨 팼어요.
예. 아, 예.
형이 세계급 스타 만들어줬잖아.
와.
세계급 스타 만들어줬잖아.
예.
세계급 스타 만들어줬잖아. 어?
와.
이 형 누가 어떻게 마블이랑 어떻게 헐리우드 갔겠어?
예. 어?
형 라인 통하니까 가는 거야.
와.
세계급 스타 됐잖아.
아, 예, 예. 어, 선생님, 저 옆에 자리가 하나 비었는데 저거는
아, 이건 내가 올리지 말라 그랬어.
사진 빼라고 했어요?
빼, 빼라.
아.
형이 네가 뺐니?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안 뺐습니다.
아, 그랬어?
<laughs> 찬성이요?
정찬 찬성이 것도 있네. 찬성이 형 눈을 못 봐.
오.
찬성이, 동현이, 형규, 현만이, 진짜들은 형 눈을 못 봐.
예, 예. 예. 아.
잠깐, 여기에 내년엔 내 얼굴이 하나 있겠지? 여기쯤에? 아, 명행이 형 너무 돌잔치다.
아, 돌잔치요.
아, 명행이 형 너무 떡이랑 수건 나눠주게 생겼잖아 지금 앞에서.
예. 야, 이게. 아, 예.
아, 이거 너무 대학교 축제 엠씨 느낌이다. 우리 동희 씨.
아, 예. 아.
어, 동성이 멋있네. 다 멋있네, 무열 씨, 동희 씨.
예.
아, 너무 돌잔치야. 형규야, 링에 올라가봐.
예? 링에 올라간다고요? 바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그럼 형규 올라가봐.
어휴.
진짜.
대전에서 그래도 일진이었잖아.
그래서 그, 아, 예, 아, 예.
아, 그렇죠. 아, 이거 아니, 제가 이거 아니. 아, 제가.
오, 오.
원래 길거리 싸움 스타일로 해도 돼?
아유, 스틱.
야, 진짜로 가도 된다는 거야, 형규야.
아, 예.
너 다칠까봐 그래, 이 녀석아.
예. 감추고 있었던 걸 보여줘야 되겠다, 오늘 진짜.
야야, 보여줘. 아유, 진짜 확.
어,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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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유, 죽여버려.
어, 예, 예, 예.
야, 죽여버려, 야.
어, 어, 프로레슬링. 어, 해머리. 어, 예, 예, 어, 어,
아, 이래서 세상에 강자들이 많다는 거야.
와.
까불면 안 돼.
야, 야,
어? 이리 와봐, 가까이 와봐, 이 녀석아. 오늘은 형이 그냥 이 정도만 하고 갈게. 너 좀 지금 솔직히 멘붕인 것 같거든?
네, 당황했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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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유. 아, 진짜 죽여버릴라, 저기. 야, 일로 와봐. 죽여버릴라, 야. 야, 야, 쪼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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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형 원래 공사판 싸움이야, 이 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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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선생님.
나와봐. 야, 나와! 야, 카, 야, 씨씨티비 다 꺼. 아, 씨씨티비 다 꺼, 이 짱나게 하지 말고.
아, 예.
일로 와봐.
아, 예.
그걸 왜 열어줘? 형이랑 제대로 한번 하자. 어?
아, 진짜 그냥 매치 잡으, 잡으시는 거예요?
얘는 형한테 많이 맞았어, 어렸을 때. 형이 패서 만든, 마, 만든 국가대표야, 대한민국.
와. 음. 오, 야, 야, <laughs> 선수님이 생각하실 때 그 연예인 싸움 순위 삼 위부터 일 위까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제가 감이요. 일단 제로가 이제 버거 형님.
예. 와.
제로.
그냥 아예 위, 상위, 완전 상위 클래스, 그 범접이 안 되는 게.
예, 제로.
아.
야, 근처 가라오케 예약해놔.
예, 예.
그러면 시원하게 한번 놀다 가자. 형 아는 동생들 여자애들 싹 세팅해서 그냥 형기랑 한번.
여자애들 세팅이.
아, 그럼?
아, 예.
야, 우리는 이거에서 복싱이 나오는 거야.
아, 예.
이거에서 스텝이 나오는 거야.
아, 예.
이거에서 위빙이 나오는 거야.
우와, 예.
아, 그럼.
와.
오늘 일단 형 보러 왔는데 오늘 형기랑만 그냥 이빨만 까고 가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형님. 빅펀치 복싱클럽? 누가 빅펀치지 보여드릴게요.
오, 오, 아, 야, 안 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앵글 깨져요. 선배님. 아, 카메라가 못 따라갑니다, 선배님. 아이고, 안 보여요, 선배님. 하나도 안 보입니다. 와.
미안하다.
<laughs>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볶이 다 주세요.